펫시뮬 새로 나온 샤이니 다크매터 시크릿 펫의 놀라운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오늘 간만에 팬 아트를 좀 소개하고 가겠습니다. 짜잔! 우리 안개고리님이 그려주신 너굴몬과 산타. 산타 사실은 살색 피부인데 파란 옷을 입었던 거군요. 아이디어 퀄리티 모두 돋보이는 팬 아트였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다영님께서 선물 주신 타이타닉 카피바라 타는 너굴몬. 아니 세상에나 12살 친구가 이렇게 귀엽게 그려줬다고 해요. 옆에 있는 호박이하고 파키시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펫입니다. 감사해요. 자, 다음은 우리 주디님께서 그려주신 드래곤 너굴몬. 아니 우리 주디님 아이디어가 너무 대단한 거 아닌가요? 아, 너굴몬과 용을 좋아하는 생각도 못했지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멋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호랭이 만들어주신 타이타닉 슈퍼코기 탄 너굴몬. 아니 이건 타이타닉이 아닌데? 아, 거의 뭐 기간틱 펫이네요. 아, 이런 슈퍼코기 타면 너무 든든할 것 같습니다. 감사해요. 다음 여러분, 펫시뮬의 새로운 시크릿 펫 아토믹 코기 나온 거 알고 계시죠? 이게 제가 마지막으로 얻은 시크릿 펫 엔젤로스가 이제 샤이니 기준 328Q 그리고 일반 기준으로 131Q 가까이 되는데, 지금 마침 여기 부스에 레인보우 아토믹 코기를 파는 친구가 있습니다. 짠짜자잔. 아니 세상에나 레인보우가 무려 116Q 가까이 된다고라? <laughs> 자, 그 말인즉슨 다크매터가 대략 3배 가까이 되니까 350Q 가까이 될 것으로 예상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아, 그렇다면은 이런 궁금증 생길 거야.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램보가 있으면 혹시 샤이니 램보도 존재하는 거 아닌가? 아, 그렇다면 다크매터 샤이니 아토믹 코기는 얼마나 높은 거지? 싶을 텐데, 그 궁금증 최근 한 영상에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ZOMG 영상인데요. 자, 현재 파워 leaderboard 3인 유저 RWINROX가 이 종류별 샤이니 다크매터 시크릿 펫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펫은 하나에 800Q가 넘는 미친 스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보면은 같은 종류인데도 10Q가 차이 나는 거 볼 수 있는데, 이 아마 하드코어 거가 조금은 낮게 스펙이 뜬 것으로 보이네요. 야이씨, 이거 얼마나 높을지 궁금했는데 엔젤로스 두 배를 뛰어넘어버릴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요. 자, 지금 이게 800Q 정도 된다는 거는 이제 다음 시크릿 펫은 Q 다음 단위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흥미롭네요. 아니 그나저나, 아, 이거 다 갖고 있는 사람이 3등이면 1등의 정체는 대체...